안녕하세요. Motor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독일 명차의 정수를 보여주는 BMW 시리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BMW는 언제나 최첨단 기술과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이번 모델은 한층 업그레이드된 혁신적인 기능과 세련된 외관으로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그리고 첨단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진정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BMW 시리즈의 세부적인 디자인, 외관, 인테리어, 그리고 새로운 기능들을 7분 50초 동안 자세히 리뷰하며 여러분께 생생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BMW 시리즈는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정교한 엔지니어링과 감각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입니다. 외관은 공기역학적 라인과 강렬한 전면부가 돋보이며 측면의 유려한 곡선은 세련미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매트릭스 LED 테일라이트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실내는 고급 가죽과 대형 디지털 대시보드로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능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기술적 완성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BMW 시리즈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럭셔리와 혁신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BMW 시리즈는 독일 자동차 기술의 상징이자 프리미엄 세단의 아이콘으로 정의됩니다. 이번 모델은 2026년형으로 미래적인 감각을 살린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출시되었습니다. 강력한 엔진과 친환경 하이브리드 옵션이 추가되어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 구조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과 스마트 드라이빙 모드가 기본 탑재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BMW 시리즈는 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기술 혁신의 삼박자를 완벽하게 구현한 차량입니다. 전면부는 BMW의 정체성을 가장 강렬하게 드러내는 부분으로 넓고 공격적인 키드니 그릴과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2026년형 BMW 시리즈는 공기 흡입구 디자인을 개선하여 더욱 세련되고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가 그릴 내부에 매끄럽게 통합되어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스포츠성을 강조하는 에어로 다이나믹 파츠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면부 전체는 파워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보는 순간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좌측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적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길게 뻗은 차체 비율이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20인치 알로이 휠과 새롭게 적용된 에어로 휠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도어에는 최신 flush 도어 핸들이 적용되어 매끄러운 표면과 미래적인 인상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좌측 측면에는 충전 포트가 배치되어 전기 및 하이브리드 시스템과의 편리한 연동이 가능합니다. 크롬 라인이 적용된 윈도우 프레임은 럭셔리한 감각을 더하며 전체적인 디자인은 움직이지 않아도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 독보적인 매력을 전달합니다. 우측 측면은 좌측과 대칭을 이루면서도 디테일에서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캐릭터 라인이 뒷바퀴 아치까지 이어지며 근육질의 볼륨감을 강조합니다. 특히 우측 측면에는 BMW의 스마트 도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키를 통한 터치리스 개폐가 가능해졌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카메라 기반의 디지털 미러로 업그레이드되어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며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통해 운전자에게 더욱